아리아리아리 동동 쓰리쓰리쓰리 동동. 잘났다고 못났다고 누가 말했나. 서로 믿고 사랑하면 그것이 멋진 인생. 많고 많은 사람 중에 우리 만남은 하늘에서 맺어주신 천생연분일세. 아리랑 스리랑 아라리가 나구나. 아리아리아리 동동 쓰리쓰리쓰리 동동. 아름다운 이 세상에 한 번 왔다 가는 인생 멋지게 살아보세. 여러분 소리 질러! 자, 다 같이 하겠습니다. 아리아리아리 동동 쓰리쓰리쓰리 동동. 잘난 사람 못난 사람 따로 있더냐. 서로 믿고 사랑하면 그것이 멋진 인생. 백지장도 맞들면 가볍다는데 세상살이 힘들거든 함께 살아봐요. 아리랑 스리랑 아라리가 나구나. 아리아리아리 동동 쓰리쓰리쓰리 동동. 아름다운 이 세상에 한 번 왔다 가는 인생 멋지게 살아보세. 멋지게 살아보세.
멋진 인생.
저희 오랜만에 단체 인사.
단체 인사 기억하죠?
네.
예.
기억하시죠?
기억합니다. 기억 못하면 안 돼.
오랜만에 한번 해봅시다. 자, 둘, 셋. 안녕하세요, 불타는
F4입니다. 내가 말을 안 하니까 맞네.
말을 안 하더라.
내가 말을 안 하니까 맞네.
지금 세 명만 한 것 같아요.
그치?
예. 오늘 제가 저희 레드 로드죠.
레드로드. 네네.
제가 정말 좋아하는 색깔입니다, 여러분들.
그렇죠.
네, 여기서 자랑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타공호 파이팅! 자, 저희 팬분들 한 번씩 응원 가시죠.
네. 아, 그럴까요? 좋아요, 우리 노랭이들 민낯! 좋아요.
아니 노랭이들 민낯이라면 뭐 초랭이들 비타민C 해야 됩니까? 자, 비타민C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여러분.
김중연 구사 소리 질러!
역시 소리 질러는 좋습니다.
네, 아, 진짜 이렇게 사실 저희가 불타는 트롯맨 top 7으로서의 활동은 어떻게 이제 얼마 전에 마무리가 이렇게 된 시점이고 뭐 이제 이별 인사도 아름답게 했었었고 감동적인 마지막 콘서트도 끝냈었었는데
마무리가 됐죠. 됐습니다.
근데 다시 모이게 됐어요.
너무 감사하게도 이렇게 또 빠른 시일 내에 모일 수 있게 해주셔가지고 너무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 우리 여러분들 덕분 아닌가 싶어요. 또 이렇게 다 같이 또 모여주셨잖아요.
맞습니다.
맞아요,
이 자리를 빌어서 너무 또 감사하고 너무 감사하다 말씀드립니다.
네.
너무 감사합니다.
정말 다시 한번 콘서트를 하고 있는 착각이 들 정도로 오늘 끝까지 정말 응원 많이 해주시고 소리 많이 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맞아요.
믿습니다.
다음 곡 불러야죠.
자, 그러면 시작을 해봐야죠. 또.
네, 다음 곡 해야죠.
네. 또 젊음의 거리 홍대에 왔으니까
그게 걸맞는 노래.
저희의 그에 걸맞는 저희의 노래 인생극장 띄워드리도록
야, 너무 잘 어울립니다.
자, 하시죠.
박수 이쁘게 쳐볼까요?
인생은 너와 나의 얘기를 무대에 올리는 과정, 슬펐을 때나 기쁠 때나 필름은 돌고 돌아 내 인생 지난 날의 장면을 되돌려 감아보면 그 중에 최고 하이라이트 너와 나의 사랑. 만난 지 한 달 만에 사랑한다 고백하고 눈물 나고 꿈도 많은 사랑의 역사를 쓰고 있네. 내 인생 극장은 끝난 게 아냐. 내 인생 극장은 동시 상영 중.
정말 이제는 다 같이 따라 불러주시는 것 같아서 정말 마음이 좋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인생 너와 나의 얘기를 무대에 올리는 과정, 슬펐을 때나 기쁠 때나 필름은 돌고 돌아 내 인생 지난 날의 장면을 되돌려 감아보면 그중에 최고 하이라이트 너와 나의 사랑. 만난 지 한 달 만에 사랑한다 고백하고 눈물 나고 꿈도 많은 사랑의 역사를 쓰고 있네. 내 인생 극장은 끝난 게 아냐. 내 인생 극장은 동시상영 중. 내 인생 극장은 끝난 게 아냐. 내 인생 극장은 동시상영 중. 비켜라 비켜라 내가 가는 길 막지를 마라. 비켜라 비켜라 세상아 네가 비켜라. Let's go! 이 세상 위에 알몸으로 태어나 깡 하나로 살아온 나잖아. 가진 것 없고 믿을 백도 없지만 온몸으로 부딪혀간다. 오늘 하루가 힘들어도 내일의 희망이 있다. 돈이 없어 하루를 굶어도 비겁하게 살진 않았다. 비켜라 비켜라 내가 가는 길 막지를 마라.
비켜라, 비켜라, 운명아 네가 비켜라. 이 넓은 땅에 꿈을 갖고 왔으니 뭐가 되든 부딪혀봐야지. 실패도 하고 좌절도 맛봤지만 천 번이든 다시 일어선다. 오늘 하루가 어두워도 내일의 태양이 뜬다. 좋은 말로 날 유혹해도 바보처럼 속지 않는다. 비켜라, 비켜라, 내가 가는 길 막지를 마라. 비켜라, 비켜라, 운명아 네가 비켜라. 비켜라, 비켜라, 내가 가는 길 막지를 마라. 비켜라, 비켜라, 세상아 네가 비켜라. 비켜라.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김중연입니다. 사실 저희가 이 레드로드 거리에서 공연이 잡혔다라는 소식을 처음에 들었을 때 기분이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우선 무엇보다 젊음의 거리 하면 또 이 레드로드가 굉장히 또 세계적으로도 유명한 게 있고, 또 그래서 과연 우리 트로트 가수들이 왔을 때 얼마나 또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세대 간격이 없이 다 이렇게 어우러지실 수 있을까라는 기대감이 가장 컸고, 그리고 두 번째는 지역을 더 이상 가지 않고 서울에서 <laughs> 이렇게 또 편하게 무대를 쓸 기회가 생겼구나 하는 그런 마음에 너무너무 좋은 컨디션으로 이렇게 여러분들과 즐겁게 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 팬분들도 그렇고 그리고 네 명의 무대 오랜만에 보고 계시는데 좀 어떠세요? 그래도 이렇게 같이 있을 때 조금 더 든든하고 서로 도와서 이렇게 하는 모습이 더 보기 좋지 않나요, 여러분들? 네, 앞으로도 지금 마지막 무대는 아니지만 앞으로도 저희 행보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한 곡만 하고 좀 가기가 아쉬워서 댄스곡 하나 더 불러드리려고 하는데, 제가 불타는 트롯맨 경연 당시에 결승전 때 작곡가 미션에서 받은 신나는 댄스 트롯이 한 곡 있습니다. 사랑의 스위치 들려드리고 저는 이만 잠시 후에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사랑이 뭔지 이별이 뭔지 아무도 알 수 없는 이 느낌. 이런 적 없어. 자꾸 널 생각하면 아픈 건 왜 이런지. 사랑의 종착지라고 느꼈는데 교차로였나. 아직도 모르겠어. 여자들 마음을 사랑의 스위치를 내게 켜줘. 네 맘속에 가는 길을 찾게. 나에게 결혼하자 약속했잖아. I can't stop fire. 소리 질러! 사랑인 건지 이별인 건지 아직도 알 수 없는 이 느낌. 누가 말해줘 정 주고 마음 주면 떠나갈 사랑인지. 시작은 달콤한 말로 샤르르 녹여놓고서 찬바람 횡하던 날 내 님을 어디에. 사랑의 스위치를 내게 켜줘. 네 맘속에 가는 길을 찾게. 나에게 결혼하자 약속했잖아. I can't stop fire. 한번 더! 다 같이 불러볼까요? 이봐요 갈 땐 가더라도 그래도 잠시 사랑 I can't stop fire. 사랑의 스위치 내게 켜줘. 네 맘속에 가는 길을 찾게. 나에게 결혼하자 약속했잖아.
I can't stop fire. 고맙습니다.
약속 한 가지를 드렸으면 좋겠는데 이제부터 지금 신나게 달려갈 건데 여러분들 어떻게 하실지 아시죠? 예, 좋겠습니다.
저는 아까도 그랬지만 한 분만 봅니다. <laughs> 그분이 웃으시는지 누군지 궁금하시죠, 여러분들? 나중에 영상으로 한번 확인해 보세요. 저는 그분만 봅니다.
오, 오셨네.
언제 왔어?
아,
멀끔해져서 돌아왔어요.
아, 고칠 게 없었어요? 아, 완벽해, 완벽해요.
예. 아, 생각보다 이게 괜찮더라고요.
고친 거죠?
네?
너무 잘생겼어요.
저는 싹 고치고 왔어요.
뭘 고쳤다는 거예요?
누가 제일 잘생겼다고요? 여러분, 인간적으로 제가 여쭤봤으면 박민수라고만 해주셔야죠.
한번 해주세요.
김중연이 뭡니까?
한번 해주세요.
한번 해주세요.
한번 해주세요.
여러분, 누가 제일 잘생겼다고요? 그래도 중현이 형이랴.
그래도 김중현이야.
그래도 김중현이래.
누가 마이크로 다른 말을 한 것 같아요.
진짜.
네, 근데 이제 이렇게 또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동안 저희가 너무너무 아쉽게도 마지막 곡을 좀 이렇게 들려드리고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 공훈 씨부터 오늘 좀 어땠는지 말씀 좀 해주세요.
정말 저희 집과 가까운 곳에서 이렇게 행사를 할 수 있다는 게 정말 저한테 특별한 경험이었고요. 이 홍대가 정말 제가 대학생 때 와보고는 사실 많이 안 오게 되는 것 같은데 앞으로 더 자주 방문한다는 약속을 드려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매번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찾아와 주시고 F4 이렇게 한 명 한 명 다 같은 마음으로 응원해 주시니까 저희 F4가 참 열심히만 하면 잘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앞으로도 F4 많이 응원해 주실 거죠? 좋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 중에서 가장 젊은 MZ 세대로서 저는 이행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어이구, 뭘로?
자, 운 띄워 마포죠, 당연히.
마포, 마포.
자,
하나, 둘, 셋.
마음속 깊이 오늘의 추억 간직하도록 하겠습니다. 마포! 포! Forever!
와, 이 기세로 갔네요.
언제부터 준비했어?
아니, 나 방금이요.
언제부터? 그래요?
저는 어제 밤부터 생각을 해왔는걸요, 저는.
말이 계속 바뀌는 거예요.
네, 마포 와서 하려고 준비했어요.
아, 좋아요.
아, 너무 좋습니다.
자, 기대 잔뜩 하고 있는 거
예.
아, 부담될 것 같아요.
아시죠?
아, 네, 아니 저는 뭐 이행시 안 하고 안전하게 가겠습니다. 오늘 레드로드 거리에 저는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오랜만에 이렇게 방문을 해봤어요. 가수가 되고 나서는 사실 처음인 것 같은데 우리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저희 환영해 주시고 응원도 해주시고 즐겨주셔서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렸습니다.
네네.
마지막까지 파이팅 있게 분위기 잘 띄워드려야겠죠? 그럼 저희 단체곡 뭐가 준비돼 있어요, 민수 씨?
간단하게 한다며요.
좀 말이 길었어요?
<laughs> 간단하게 한다면서.
아, 그랬어?
네, 저희가 아마 이 곡이 아마 저희 F4의 존재성을 가장 부각시켜주는 노래가 아닐까. 특히 박민수의 골반을 좀 보실 수 있는 그런 노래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죠, 소연 씨?
이 에너지를 같이 해줬으면 좋겠어요.
그렇습니다.
돌리도!
돌리도!
하겠습니다.
갑시다. 저는 한 분만 봅니다.
다시 해볼까요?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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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볼 때 잘해 너만 바라볼 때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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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을 때 잘해 옆에 있을 때
한 번 더. 돌려!
돌리도 돌리도 내 사랑 돌리도.
첫눈에 뿅 같다고 나 없이는 못 산다고 죽자 살자 매달린 연놈의 사랑아.
당신 사랑 깊이를 자루자루 재보니 1m도 못 되더라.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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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볼 때 잘해 너만 바라볼 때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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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을 때 잘해 옆에 있을 때 한번 떠난 사랑이 다시 오지 않아. 후회할 때는 이미 늦었어.
자, 돌려 돌려 돌려
돌리도 돌리도 내 사랑 돌리도.
한 번 더.
돌리도 돌리도 내 사랑 돌리도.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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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볼 때 잘해 너만 바라볼 때.
한 번 더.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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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을 때 잘해 옆에 있을 때. 한 번 떠난 사랑이 다시 오지 않아. 후회할 때는 이미 늦었어.
자, 돌리도 돌리도
돌리도 돌리도 내 사랑 돌리도.
한 번 더 돌려봐.
돌리도 돌리도 내 사랑 돌리도 내 사랑 돌리도 돌려줘.
역시 그의 벽은 높았습니다. 이 정도면 한번 그 관객분들한테 인사 한번 해주세요. 제가 바라보는 그분이 누군지.
아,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큰 용기 내주셨어요.
앵콜이요.
앵콜?
앵콜.
또 여기 마포가 또 폼나는 또 동네 아닙니까? 폼하면 마포, 마포하면 폼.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렇죠. 그렇지 않습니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너무 좋네요.
여기 너무 튀다.
아니 항상 내가 F4 활동할 때마다
<laughs> 맞아요.
예.
한창 이렇게 달아올랐다가 중현이 형한테 말 걸잖아?
예, 예.
한순간에 다운이 돼.
제 컨셉이에요, 민수 씨.
그럼요. 그의 스타일이에요.
네, 그러니까 나를 왜 봐?
그럼 예.
여러분 저희 사이 좋아요. 네, 사이 좋습니다.
그럼 그 폼에 잘 어울리는 노래 민수 씨가 설명해 주시죠.
아 저는 살짝 지금 숨이 차가지고요.
네네. 아, 왜 벌써
우리 중현 씨가 설명해 주세요.
네, 아무래도 저희 F4 하면은 또 공식적인 마스코트 곡이죠.
맞아요, 맞아요.
아, 그렇죠.
폼나게 살 거야 띄워드리고 인사드리겠습니다.
좋아 좋아 좋아.
고맙습니다.
박수 주세요.
자, 가봅시다. Let's go! 아까보다 신나게 박수! 가자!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오른발 한번 해, 오른발 한번 해. 1, 2, 3, 4. 반대 반대 반대. 좋아.
봄나게 살 거야, 멋지게 살 거야. 어차피 사는 세상.
자, 여러분 잘 들으세요. 하루를 살아도 내 마포, 100년을 살아도 내 마포, 나는 마포가 좋더라.
이제부터 봄나게 살 거야.
Oh yeah.
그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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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래도 큰 소리 치고 살게 할 거야. Yeah! 따라와 따라와 다 내가 해줄 거야. 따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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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 걱정하지 말고 따라와.
따라와.
하루를 살아도 마포에 살 거야.
어디에 살 거야? 아 좋아요.
아주 좋아요.
봄나게 살 거야.
봄나게 살 거야. 아니야? 멋지게 살 거야. 어차피 사는 인생. 자, 오른쪽 소리 질러.
천년을 살아도 내 사랑, 백년을 살아도 내 사랑. 나는 마포가 좋더라. 이제부터 봄나게 살 거야.
Oh yeah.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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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래도 큰 소리치고 살게 할 거야. 따라와 따라와 다 내가 해줄 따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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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와.
다 같이!
하루를 살아도 마포에 살 거야.
형들 어디 살 거야?
봄나게 살 거야. 봄나게 살 거야.
감사합니다.